네, 안녕하세요. 주말 다 잘들 보내셨습니까? 저는 주말에 휴식을 취하고 지금 요렇게 다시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 제가 지금 패딩을 입고 있는 이유는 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저희 트레이너 어, 그냥 휴식 공간 겸 이제 사무실로 잠깐 쓰고 있고 회의실로도 쓰는 곳인데 제가 보일러를 꺼버렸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바닥이 냉골이고 지금 상당히 좀 추워서 제가 패딩을 입었는데, 제가 원래 추위를 잘 안 타지만 춥기는 추운 것 같습니다. 네, 뭐 요거도, 요거도 지금 따뜻한 아메리카노였는데 놔둔 지 삼십 분 만에 지금 차가워져가지고 본의 아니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게 됐습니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주말을 잘 보내고 회복을 한 만큼 오늘도 한번 신나게, 어, 다이어트 운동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 텐데, 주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소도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가지 조금 복합적으로 운동을 해볼 겁니다. 이번 주는 그렇게 일단 진행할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굳이 소도구가 없으시면 바벨이나 덤벨 가지고 이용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고, 소도구를 이용했을 때 조금 다른 효과가 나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따로 설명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넌 잠깐 나와 있고, 네. 자, 일단은 운동을 설명하기 전에 오늘 사용할 도구가 네, 이 아이입니다. 어, 여기 가운데 보면 이제 카마곤볼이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는 캐틀벨하고 조금 비교가 되는 도구인데 안에 물이 들어있습니다. 안에 물이 들어있고 여기 눈금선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십오 파운드까지 물을 담을 수 있으며, 어, 물 양에 따라서 무게가 조절 가능한 그런 운동기구가 되겠습니다. 카마곤볼이라 부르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대략 벌써 횟수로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에 자격증을 땄으니까, 음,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걸 조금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해볼 텐데, 자, 자, 오늘의 운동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인가요? 네, 날짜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튼 이십이 일차고 디 마이너스 칠십팔 일. 오늘은 좀 등 운동을 할 텐데, 먼저 풀업, 그리고 T-bar row, long pull을 좀 당길 거고, 보통 하는 bent over barbell row에서 바를 빼고 이제 족이 있는 카마곤볼을 이용해서 이제 shaking 운동을 좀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러시안 트위스트랑 복근 운동 있죠. 그걸 또 마찬가지 카마곤볼을 들고서 좀 변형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crunch and push, 요거는 이제 크런치를 하면서 보통 덤벨이나 원판을 들고 많이 밀어내기 운동을 하시는데, 저 카마곤볼을 들고 좀 운동을 해볼 겁니다.
등이랑 이제 오늘 복부 운동을 조금 해볼 텐데, 음, 네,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도구로 썼을 때 또 다른 효과가 좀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 나중에 설명을 좀 올리도록 하고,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